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백오 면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백오 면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고 구 절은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구 장 일 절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열두를 세우시고 이제 그 세우신 열두를 특별히 사역의 자리로 보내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보내셔서 하도록 하신 일의 종류가 무엇인가 보니 다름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행하고 계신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제자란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따르는 이인데 바로 그 예수님이 살아가시는 삶의 방식을 그대로 또한 따르는 이이며 그 삶의 방식이란 결국 사명의 삶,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받고 명받은 그 사명의 삶을 똑같이 행하는 존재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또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그 일을 함께 나누어 맡아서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그 일을 똑같이 하도록 능력과 권위를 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중요한 지침을 주신 것이 어떠한 양식이나 또 돈주머니, 여기서 배낭이라고 하면 결국 돈을 담을 수 있는 주머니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가지지 말고 또 여벌 옷조차 가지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에 사도 바울이 저 헬라 세계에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 적합한 방식을 취하기 위해서 자비량을 행할 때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적용하는 어떤 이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명분을 삼았습니다. 봐라, 사도 바울이 애초에 예수님의 정신을 제대로 이어받지 못하는 글러먹은 자임이 여기서도 드러난다, 이렇게 공격하면서 예수님은 나아가서 어디든지 머물면서 그 집에서, 말하자면 그 집에서부터 제공하는 것을 다 먹고 그 집에서 제공하는 숙식을 다 받으라고 했는데 왜 사도 바울은 지가 뭔데 자비량으로 일을 하냐, 이렇게 엉뚱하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행했던 방식이야말로 도리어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고 어떠한 정신으로 하셨는지를 사실은 잘 이어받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는 말씀은 지금 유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이로써 이 집 저 집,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좀 더 그것을 더 풀어서 자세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비교하여 볼 수 있습니다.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어, 이 집에서 더 먹을 것 많이 주네, 이 집에서 더 맛있는 것 주네 하면서 여기저기 옮겨 다니지 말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동네에서 누군가 너를 맞아들였다면 그 집의 음식이 어떠하든지 집의 크기가 어떠하든지 이런 것 상관없이 사명의 본질에 집중해서 다만 그곳에서 먹고 잘 수 있는 거처를 하나님께서 제공하셨음을 감사히 여기며 그곳을 거점으로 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 다니지 말고 그 동네에 있는 동안은 그 집에 머물면서 복음 전하는 데에 집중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맥락에서 지팡이, 배낭, 양식 이러한 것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는 것도 그 모든 여행 발걸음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나의 모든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의미가 되며 또한 배낭, 돈주머니를 가지지 말라는 말씀에서 도리어 당시에 이제 나중에 사도 바울이 헬라 세계에서 염두에 두었던 것도 그런 사람들인데 유대 사회에도 그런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좋은 가르침을 전한다고 하면서 순회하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로부터 그것으로 돈을 모아들이고 그것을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 그런 소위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이들과 차별하여서 돈주머니 갖고 다니면서 돈 모을 생각하지 말고 그저 오늘 먹을 것이 있으면 족하고 오늘 지낼 곳이 있으면 족하고 그 동네에 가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한 가정 허락하실 것이니 거기에 들어가서 머물면서 오직 복음 전하는 데에 집중하라는 것이 이 어떠한 것도 가지지 말고 모든 것 하나님 손에 맡기고 걸어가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리어 자비량 선교를 했던 사도 바울의 뜻, 바로 당시 헬라 세계에서 이런저런 말쟁이들, 말로 먹고 사는 이들이 떠돌아다니는 순회 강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 중에 또 다른 한 사람으로 그저 취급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돈벌이 수단이 아니고 그냥 말씀 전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는 그러한 존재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비량을 행했던 사도 바울의 정신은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과 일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공격하고자 했던 이들이 흠집을 잡으려고 하면서 성경을 문자적으로 읽고 그 문자적으로 읽는 것조차 도리어 잘 읽어내지 못하면서 사도 바울과 정반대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본문이 사실은 사도 바울의 정신과 일치하는 것이고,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향하여 명하시는 명령을 듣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왜 살아가고 있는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 우리의 삶의 목적은 살아남는 것이었다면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 속에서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하고 나타내는 것이 목적이 되었습니다. 나의 입술의 말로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한 나의 삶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삶으로써 나의 말과 나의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예수님 만난 후에 새 생명, 새 인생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따라 행할 때에 주변적인 것에 내 마음이 빼앗겨서 사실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고자 하는 것은 인지상정이고 조금이라도 더 부하여져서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인 삶을 누리고자 하는 것은 마땅히 사람이 늘 원하는 바일 수 있지만은, 그리고 그것을 뭐 금욕적으로 억지로 제한하고 진, 억지로 내리누르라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그러한 것에 집중하다 보면 내 인생의 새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망각하고 놓치게 되니 다른 것들 때문에 너의 마음, 너의 시간을 쏟고 빼앗기지 말고 오직 너의 인생 목적을 향해 초점을 맞추고 주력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당황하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서들이 마가복음이 물론 그렇게 기록한 것을 모본으로 삼아서 다른 복음서들도 기록하고 있지만 인상적인 것이 열두 제자를 파송하신 이 사건과 맞물려서 헤롯이 당황한다는 이야기가 함께 연결되어 있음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헤롯이 그 당황하고 있을 때에 요한이 이미 헤롯으로부터 목배임 당해 죽었던 그 사건을 꼭 부각시켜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이라든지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세례 요한이 죽은 소식을 예수님이 들었다, 이러한 것을 또 의미심장하게 전하기도 하지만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그러한 것들은 생략하고 그저 헤롯 왕의 이야기를 꺼내고 있다는 점에서만 공통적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게 어떠한 연결성을 가지는가 하면 지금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예수님 같은 삶을 살고 예수님이 행하고 계시는 그 사명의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연결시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명받고 보내심 받아서 활동하고 섬기고 사역했던 세례 요한은 결국 헤롯 왕으로부터 목배임을 받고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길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들이 걸어갔던 길이고 그 선지자들의 모든 길은 결국 궁극적으로 선지자 중에 선지자요, 그 모든 선지자들이 외쳤던 것을 그 몸으로 친히 성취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인생에서 온전히 다 집약되어 나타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위임하신 모든 사명을 감당하며 그 길의 끝에는 세례 요한의 그 최후와 같은 그러한 최후가 기다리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미리 연결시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해 보면 오늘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파송하신 사건, 바로 이 열두를 보내시는 것은 우리와도 연결되는 것인데 이것을 또 다른 의미로 우리가 깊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열두를 세우십니까? 열두를 세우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자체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구원받는 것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 구원받는다는 것이 늘 말씀드리듯이 아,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천국 프리패스를 받았다, 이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구원이라는 자체가 무엇인가 하면 결국 하나님 닮는 자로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자가 죄와 죽음으로 인해 단절되어서 그것이 일그러졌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보혈 흘리셔서 다시 원래의 창조 목적대로, 아니 그 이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대로 회복되도록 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결국 예수님을 닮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 닮는다는 것과 예수님 닮는다는 것을 동일한 말로 사용하고 교차하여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지옥에 안 떨어지고 형벌받지 않고 형벌 안 받는 편안한 자리에 가게 되었다. 소극적인 표현으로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닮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져 있던 저주받은 인생에서 이제 그 저주가 끊어지고 그 저주가 씻겨지고 죄가 씻겨지고 오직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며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예수님 닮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이 곧 구원이라는 본질, 영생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닮는다는 것은 그저 성품적으로만 닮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삶의 방식, 사명의 삶을 똑같이 따라서 산다는 면에서도 바로 예수님을 닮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이 세상 죄와 죽음에 짓눌려서 고통받는 이들을 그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 구원에 이르도록 고침받고 회복되는 그 놀라운 역사의 도구로, 통로로 우리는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하여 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는 이도 십자가를 향하여 걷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 끝에는 십자가 죽음이 있다는 것이고, 누가복음에서는 전에부터 특별히 말씀드렸듯이 거기에 날마다라는 말씀을 붙임으로써 날마다 날마다 죽는 것, 꼭 문자적으로 순교하는 것만이 아니라 언젠가 마지막 최후를 맞이하는 그 지점을 향해서 걸어가는 오늘의 하루하루의 삶이 또한 날마다 순교하는 인생, 날마다 옛사람은 죽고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살아서 내 뜻대로 행하려던 사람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사명을 받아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을 따라 일하는 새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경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 이 세상에서는 핍박과 박해와 심지어 죽음이 있지만, 그러나 그 길이야말로 영광의 길이요 승리의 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삶은 현재 이 땅에서 이중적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주님과 함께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삶으로 나타나면서 어쩔 수 없는 어떤 불가피한 일이 아니라 그것 자체가 본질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실낙원으로서 하나님을 거스르고 있는, 하나님의 방향과는 반대로 거꾸로 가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세상의 방향과는 거꾸로 가는 것이고 당연히 고난과 죽음까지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러나 그 길, 하루하루의 길은 억지로 참는다든지 고생하지만 미래를 생각하면서 그저 위로받는다는 소극적인 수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충만한 생명, 충만한 능력, 주님이 오늘 나와 함께 계시기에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 나를 끌어안아 주시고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고 나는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기에 주님과 함께 고난당하는 길이지만 동시에 주님과 함께 생명, 충만한 생명을 이미 맛보고 이미 누리기 시작한 인생이기에 그 인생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복된 인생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받은 제자들이 그 말씀대로 나아가서 오늘 말씀 육 절 말씀처럼 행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이제 나중에 뒤에 이제 곧 보면 열두 제자 외에 또 칠십 인, 칠십 명을 따로 세워서 보내시는 장면이 나오고 그 뒤에는 이제 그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께 돌아온 칠십 명이 얼마나 큰 감격으로 그 선교 보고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일들에서도 느끼게 되지만 오늘 육 절 말씀에도 그것이 이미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제자들이 무엇을 경험했을지 우리가 능히 생각하고 또 상상하고 알 수 있습니다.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면서 지금까지는 내 눈앞에서 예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 치유의 역사를 보았는데 이제 잠시 예수님과 떨어져서 그저 나는 나아가서 예수님이 주신 그 힘을 받아서, 다시 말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자 행동하는데 정말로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정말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도 나오기에 그러할 때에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지만, 그래서 때로는 거절을 경험하고 때로는 낭패와 모욕도 경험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도 또 어떤 이들이 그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아무 능력 없는 자인데 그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복음 전했더니 어떤 이들은 믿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 말을 듣고 직접 지금 만나지도 못한 예수님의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또한 어떤 이들은 나와서 나는 아무 능력이 없는 자인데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손을 대고 병치유를 선포할 때에 병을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영광의 순간이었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삶이 그러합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을 따르며 그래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이 세상 속에서 모든 것을 각오하며 걸어가야 하는 인생인데 바로 그 인생이기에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 인생이기에 그 속에서 우리는 또한 주님의 사명을 이어받아서 살아감 속에 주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놀라운 권세의 이름인지, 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살리시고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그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인지 날마다 날마다 깜짝깜짝 놀라며 감격 속에 체험하는 놀라운 인생으로 우리는 부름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의 사명을 다하여 이 세상에서 볼 때에는 비참한 최후의 마치, 최후를 마친 것 같지만 그러나 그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충만한 삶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연결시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우리를 위해 구원을 베푸시는 그 삶은 놀라운 기적과 영광의 삶이고 동시에 또한 고난을 감수하며 마침내 죽음으로 가는 인생이지만 바로 그 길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수행하는 영광스러운 길, 바로 생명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생명의 기적의 역사가 날마다 나를 통로로 하여서 나타나는 것을 영광스럽게 체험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 열두 제자를 통해 또 다른 제자들이 세워졌고 그 제자들을 통해 또 다른 제자들이 세워졌고 그것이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르렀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나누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따름 속에서 이 거친 세상 속에서 고난을 감내해야 할 때 결코 쉽지 않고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쉬 흔들리고 참으로 무너지기 쉬운 연약한 이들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의지하며 오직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의 능력으로 나아가서 이 일을 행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처음에 나오고 있듯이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 닮아가며 살 수 있도록, 주님의 사명을 똑같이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기에 오늘도 우리는 기도로 엎드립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자리에서 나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우리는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빛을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온 몸으로 한가득 받는 기쁨의 감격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님을 믿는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또한 나와 연결된 또 다른 사람에게 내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전하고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을 따르며 나를 주님께 드릴 때에 그 나를 통로로 해서 또 다른 한 생명에게 주님께서 손 내밀어 주십니다. 연약한 나의 삶이지만 그러한 나의 삶을 통해 또 다른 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이 영광의 삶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이것을 오늘도 기억하며 오늘 삶의 현장에서 일터 생업의 현장, 또 가정, 내가 어떠한 오늘 처해 있는 삶의 자리에서도 나는 예수님 닮도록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 행하시는 사명을 따라서 이어받아서 똑같이 행하도록 보냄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나와 연결되어서 만나는 한 사람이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저는 할 수 없사오나 저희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저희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오늘 저를 통해 또 다른 한 사람이 예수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참 모범적이라서 내가 예수님처럼 보인다는 뜻이 아니라 나는 연약하지만 연약함 속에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하늘을 바라보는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그 모습 그대로 그러나 정직하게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나의 신앙의 길 속에서 성령께서 또 다른 한 사람의 영혼을 감화시켜 주시고 그를 그의 눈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운 능력의 통로로 쓰임받는 오늘 또 이 하루 또한 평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닮아가기는커녕 여전히 여러 가지 죄의 욕심과 나의 자아와 나의 붙잡고 있던 미련과 생각 속에 이러저러한 오르락내리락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연약함을 주님 아십니다. 주님, 그러하기에 오늘 이 새 하루를 시작하며 이 새 하루가 주님 은혜로 선물로 주어진 하루임을 고백하고 기억하며 오늘도 이 첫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 하루도 오직 주님 주시는 권위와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엎드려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여, 기도로 간구하며 주님만 바라봅니다. 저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임을 아시고 주님 그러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사오니 그 보혈 은혜 능력의 손길로 오늘도 저희를 만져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과 권위로 덧입혀 주시고 오늘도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손길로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안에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에 의지하여 저희를 붙들어 주시는 그 능력의 손길에 힘입어 오직 주님 따르기 원합니다. 주여, 저희를 통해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저희는 겸손히 주님만 의지하며 엎드림 속에 오늘도 저희의 삶을 통해 또 다른 한 영혼이, 한 생명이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예수님 닮아가는 새 생명의 삶으로 발걸음 내딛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과 함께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이 길이 주님의 영광, 주님의 충만한 생명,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평강을 또한 함께 누리는 자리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생명 말씀 가슴 깊이 새기며 특별히 나에게 깨닫게 하시는 바, 생각하게 하시는 바를 붙잡고 기도로 응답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 중보기도에 동참하며 도고의 기도로 나아갈 때 이번 주간 특별히 계속해서 집중하여 토요일부터 있을 아동부 통독, 창세기를 통독합니다. 통독 수련회를 위해서 그 섬기는 모든 이들과 그 자리에 나오는 우리 다음 세대 심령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지금 고통 중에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위해서 계속 집중하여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자유롭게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저를 주 예수.